초등학교 육 학년 시절 이천삼 년생 전국구 랭킹 일 위 타이틀을 가졌다고 전해지며 현재 김민재가 있던 터키리그 페네르바체 이적하여 세르비아리그 에프케이 라드니치키 니시에서 임대 활동 중이라고 전해지는 조진호는 이천삼 년 칠월 십일 대한민국 서울특별시에서 태어났다. 키 백육십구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칠 킬로그램, 주발 오른발로 포지션은 풀백과 미드필더 전 지역을 소화 가능한 멀티플레이어라고 전해진다. 페네르바체로 이적 후 일 군 데뷔전에서 준수한 경기력을 보여주게 되면서 일 군 진입 가능성이 높아졌지만 이후 페네르바체의 감독 교체로 인해 입지가 크게 줄어들게 되었고 현재에는 에프케이 라드니치니치키로 이적하여 팀을 세르비아 수페르리가 중상위권 유지에 큰 일조를 하고 있다고 한다. 삼선 중앙 미드필더와 풀백을 소화할 수 있는 유틸리티 자원의 선수로 국대 선수들 중에서도 드물게 삼선에서 볼을 keeping하여 빌드업 수비까지 되는 안정적 성향의 선수라고 전해진다. 또한 삼선에서 뛰다 보니 공격적인 면모를 크게 드러내지는 못하지만 풀백으로 뛰 경험 덕에 크로스가 좋은 선수라고 하며 짧은 패스와 동료 활용 개인 기량이 좋은 선수라고 전해지며 현재 권혁규와 함께 대한민국 삼선을 이끌어줄 자원으로 점쳐진다고 한다. 이외에 다른 축구 선수들과 선수들의 아이들이 궁금하다면 포츠맨 댓글을 통해 알려주길 바란다.